다음 소식입니다. 의정부시가 민관군 협력자문관을 위촉했습니다. 그동안 시 발전에 발목을 잡던 각종 규제에 대한 여러 역할이 기대되는데요.
네, 장학명 의정부시 민관군 협력자문관을 연결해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문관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의정부시의 신임 민관군 협력자문관으로 위촉되셨는데요. 자, 의정부시를 위한 역할을 결심하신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의정부시와의 인연이 오래되었습니다. 이천십이 년도, 십삼 년도에 걸쳐서 이제 제가 육군단에서 참모장 임무를 수행하면서 민관군 통합방위 업무 등 여러 분야에서 의정부시와 긴밀히 예, 협의한, 협조한 적이 있습니다. 의정부에는 전국에서 가장 많은 미군 부대 공여지가 있었던 곳이고, 또 한국군 부대도 많이 이제 주둔하고 있던 지역이라 어, 참모장을 하면서 애정을 갖고 있, 있었습니다. 그런 차에 의정부시에서 민관군 협력자문관을 공개 모집한다는 소식을 듣고 지원했고, 어, 서류심사 면접 절차를 거쳐서 위촉을 받게 되었습니다.
네, 군 재직 시에도 두터운 신망을 받은 인물로 평가받고 계신데 의정부시의 민관군 협력자문관으로서 어떤 계획 가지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민관군 협력 자문관은 말 그대로 다양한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우선적으로 국가 총력전을 위한 통합방위와 군사시설 보호구역 관련한 업무뿐만 아니라 대규모 자연재난재해 예방 및 복구, 전염병 확산 차단과 치료를 위한 의료지원 분야 등에서도 민관군의 협력이 절실한 시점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렇게 저는 이러한 분야에서 의정부시의 발전뿐만 아니라, 어, 군의 전투력 강화를 위해서 저희 지식과 경험을 총동원, 총동원해서 시장님과 관련 담당관들께 적절한 조언을 할 생각이고, 또 군의 의견을 수렴해서 건의할 생각입니다. 특히 의정부시의 발전을 더디게 만들고 있는 군사시설 보호구역과 관련한 대군 협의에 많은 노력을 기울일 생각입니다.
네, 위촉되신 후에 이제 첫 그 계획과 관련해서 어떤 사안들을 살펴보고 계신지가 궁금한데요. 가장 시급하다고 생각하는 사안이 어떤 거라고 보시는지요?
어, 위촉을 받고 난 후 듣게 된 가장 시급한 사안이 캠프 잭슨과 관련된 일이었습니다. 어, 이 미군 공여지를 반환받으면서 일대의 국제 아트센터와 공동주택 등 문화예술 테마단지를 조성하려는 시의 계획이 있는데, 이 계획이 군사시설 보호구역 규정에 묶여 많은 제한을 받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 이 지역은 지난 칠십여 년간 미군 부대가 주둔하면서 주변 일대가 거의 개발되지 못해 낙후된 지역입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예, 미군 공여지가 이제 반환된 만큼 이제는 의정부 시민들에게 행복을 줄 수 있는 모습으로 탈바꿈해야 된다고 봅니다. 어, 의정부시는 이곳에 시의 관문에 문화예술 테마단지를 조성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고 복합문화융합단지 사업과 더불어 의정부시를 문화예술의 도시로 발전하는 계기로 삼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이 사업을 추진하는데 가장 우선적으로 해결할 문제가 대군 협의이기 때문에 책임 부대와 적극적인 협의를 통해 어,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삼공육 보충대가 있던 곳에 대군 협의와 미반환된 미군 공여지 두 곳, 즉 캠프 스탠리, 캠프 레클라우드 이런 미군 공여지의 조속한 반환, 반환을 위해서도 어, 관련 정부 부처와 관계기관들과 협의를 어, 적극 지원해 나갈 생각입니다.
네, 오늘 관련 도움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장학명 의정부시 민관군 협력자문관이었습니다.